안녕하세요. 문정현 프로입니다. 2024년 새로 출시되는 G730 아이언에 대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730 아이언은 핑에서 나오는 G700 라인으로 치기 편하면서 비거리까지 늘려주는 아이언입니다. 정확히는 스윙 스피드가 느린 골퍼들이 조금 더 치기 편하게 또 사용할 수 있도록 G430 아이언보다도 편안하게 나온 모델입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타구감으로 한국에선 품귀 현상이 나올 정도로 출시하면 인기를 끄는 G730 아이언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핑에서 여러 종류의 아이언이 나오는데요. 아주 작고 날렵한 헤드의 단조 머슬 백부터 cavity 아이언까지 이 G730 아이언은 스윙 스피드가 빠르지 않아도 충분히 비거리를 늘려주는 비거리에 특화한 아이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디자인이 투박하거나 너무 솔이 두껍거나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디자인을 보면 누가 보더라도 핑 고유의 cavity back 디자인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주조 17-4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에 고강도 열 처리가 되어 있고 하이드로펄 2.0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페어웨이가 아닌 러프에서도 스핀량을 유지하면서 정확한 샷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기존 제품은 블랙 헤드였다면 이번 G730 아이언은 좀 더 shiny한 헤드 스타일로 제작되었습니다. 헤드는 G710보다 조금 더 심플하고 작아졌고 G430보다 실제로는 조금 더 크지만 얇은 솔과 topline 등으로 전혀 크게 느껴지지 않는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VFT 스타일의 페이스로 G430보다 페이스가 7% 얇아지고 MOI는 5% 증가되어 빗맞은 볼에도 방향성 교정이 가능합니다. VFT 페이스는 메탈우드에 적용되는 공법으로 페이스 탄성이 극대화되어 볼의 초속을 높여주는 기능입니다. 스윙 스피드가 느리더라도 페이스 탄성이 보완돼서 공을 순간적으로 더 세게 튕겨주는 트램폴린과 같은 역할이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그럼 탄도도 더 개선이 되겠죠. 퓨어플렉스 배지 디자인은 G430과 동일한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10piece가 합쳐진 퍼플렉스 배지는 5개의 주요 굽힘 영역이 있고 2개의 서로 다른 성형 플라스틱 섹션이 특징입니다. 예전에 핑 아이언의 커스텀 튜닝 포트가 계속 발전되면서 이젠 얇게 디자인까지 가미되어 업그레이드가 된 것인데, 이 부분이 아이언 임팩트 시 충격을 흡수하면서 타구감과 타구음까지 개선시켜주는 기술입니다. 여러 번의 야외 테스트를 통해 조금 더 듣기 좋은 골퍼들이 좋아하는 사운드가 나올 수 있도록 개발되었다고 합니다.
미들 아이언을 포함해 특히 롱 아이언의 비거리가 극대화되었고 하이브리드와 매칭이 잘 되도록 로프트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파워 로프트와 레트로 로프트 스펙 중에 선택이 가능하므로 본인의 비거리에 맞게 피팅 받으면서 상담할 수 있습니다. 통계적으로 프로와 아마추어 핑맨 로보 테스트의 결과를 보면 기존 G710 아이언보다 약 4에서 5야드의 비거리가 증가했으며 G430 대비 6에서 9야드의 비거리가 증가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볼 스피드가 느리거나 중간 정도의 스윙 속도를 가진 플레이어들에게 비거리에 집중된 아이언은 같은 거리에서도 더 정확성이 높은 아이언으로 자신있게 샷을 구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남들이 5번이나 6번 아이언을 선택할 때 7번 아이언으로 편안하게 제 거리를 다 보내는 것, 이게 바로 그 G730 아이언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더 이상 아이언 거리 때문에 고민하지 마세요. 핑 G730 아이언으로 편안하게 그린에 착, 핑 아이언이 도와줄 것입니다.